안녕하세요. 날씨온 이선민입니다. 시월 칠일부터 십이일까지 주간 예보입니다. 당분간 대체로 맑고 일교차가 큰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. 다만 뚜렷한 비 소식은 없지만 주 후반의 남부지방은 흐릴 것으로 보입니다. 자세한 주간 예보 살펴보시죠. 비 소식 없이 고기압의 영향으로 대체로 맑은 날이 많겠습니다. 야외 활동하시기 불편함은 없겠는데요. 낮과 밤의 기온차는 여전히 크게 벌어지기 때문에 건강관리 잘 하셔야겠습니다. 대체로 맑은 날이 이어지겠지만 남부지방은 주 후반에 대체로 흐릴 것으로 보입니다. 이번 예보 기간 동안 기온은 평년과 비슷하겠고 강수량은 평년보다 적겠습니다. 지금까지 날씨온에서 시월 칠일부터 십이일까지의 주간 예보 전해드렸습니다.